이야, 아, 멋지다. 와,
이게 무슨 막걸리일까? 가득 담아야 되나?
이 앞쪽으로 보이는 다리가 옥순대교이고요. 이 앞쪽으로 보이는 봉우리가 옥순봉입니다. 옥순봉 건너편에 있는 둥지봉, 그리고 그 앞에 있는 새바위도 보입니다. 저는 저 옥순대교 끝에 있는 그 괴곡성벽길 들머리에서 그 산 위로 올라가서 저기 능선을 타고 쭉 올라가서 저기 산 꼭대기에 있는 그 전망대까지 갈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Ganam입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제천에 있는 괴곡성벽길에 왔습니다. 괴곡성벽길 주차장은 그 괴곡성벽길 그 들머리에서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서 한 500m 정도 위쪽으로 올라가서 주차장이 있는데요. 조금 불편합니다. 괴곡성벽길 들머리 앞에도 주차장이 있는데요. 이 주차장은 대형 버스만 주차하는 주차장이라고 합니다. 이 주차장 저 앞쪽이 그 괴곡성벽길 들어가는 그 들머리입니다. 이 주차장 바로 앞쪽으로 저기 멀리 그 옥순봉 그 출렁다리가 보이고요. 그 위쪽으로는 그 멋진 봉우리인 옥순봉도 보입니다. 괴곡성벽길이 자드락 6길 코스고요. 괴곡성벽길 그 안내도가 있는데요. 저는 오늘 현위치 그 괴곡성벽길 그 들머리에서 위로 올라가서 사진 찍기 좋은 곳 청풍호 전망대를 보고 내려와서 저기 백봉주막을 들렸다가 다시 현위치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다녀오겠습니다. 데크길 따라서 올라갑니다. 들머리가 그 옥순봉 관광지 옆이라서 약간 어수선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짝꿍과 함께 왔습니다. 짝꿍이랑 같이 오니까 더 좋습니다. <laughs> 그런데 오늘 아침에 조금 서둘러서 나오다 보니까 산에 올 때 항상 쓰고 다니던 모자도 그냥 두고 왔고요. 오늘은 모자도 쓰지 않고 산에 올라갑니다.
요새 아침 저녁으로는 찬바람이 부는 그런 날씨인데요. 아직까지 이 산속은 초록초록한 기운이 아직 더 많습니다. 풀벌레 소리도 여전하고요. 아직 여름 기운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계곡 성벽길은 뭐 길이 막 험하거나 그러지 않아서 이렇게 가볍게 왔다 갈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뒷동산 그런 느낌이다. 여기서 저거 보인다. 저기 전망대. 저 나무 사이로 저기 좀 봐.
어디 전망대가 있어?
저 위에. 보이지?
응. 저 무슨 건물 같은 거? 어이, 저렇게 하면 많이 가야 돼?
<laughs> 야, 여기서 보니까 진짜 되게 머네.
어이, 저기 어떻게 가?
<laughs> 그래, 가보죠. 천천히 가봅시다. 이 등산로가 옆에 청풍호를 따라서 계속 올라가는 길이라서 그 청풍호에서 그 유람선 다니는 소리, 또 모터보트 다니는 소리, 그런 소리가 계속 납니다. 약간의 오르막길이 시작됩니다. 약간 오르막길인데 잘 올라오고 있습니까?
껌이죠.
아, 껌이죠. <laughs> 껌같이 편한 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트 소리가 엄청나게 크게 들리네. 아, 오늘같이 날씨 좋은 날 저 보트 타도 괜찮을 것 같다. 지금 이 산속길이 나무가 아주 울창해서 햇볕이 들지 않아서 그건 좋은데요. 대신에 빽빽한 나무 때문에 바람이 많이 불지 않아서 좀 약간 더운 느낌도 있습니다. 저기 뭔지 알아? 덩쿨.
응.
칡덩쿨. 와.
튀기 나무가 됐네.
그러니까 나무 위에 올라탔네. 덩쿨이. 어마어마하다.
저 뿌리는
저 뒤에도 그렇고. 이것도 다 칡덩쿨인데? 칡이 약간 씹으면
달큰한 맛이 나.
달큰한가? 씁쓸한가?
달큰해.
달큰하지. 우와, 새소리. 오. 아, 여기 이정표 있다. 쉼터구나. 여기가 쉼터야. 옥순대교에서 벌써 1.6km 올라왔어. 사진 찍기 좋은 명소 1.4km 남았네. 여기 쉼터 한번 볼까?
쉼터인데 의자는 없네.
<laughs> 쉼터 의자 없어. 그냥 서서 쉬라는 거야.
그것이라는 건가?
아, 여기 옥순대교 보인다. 야, 마침 저기 배도 보여. 이쪽에 옥순봉도 봐. 아, 멋있다.
응,
저 앞에 보이는 저 돌산 같은 게 저기 둥지봉이야. 저기 이렇게 생긴 거.
응, 응.
아, 바람도 시원하고 좋다.
자, 자,
에헤이. 오.
오,
아, 여기 있다. 어? 계곡능선 중간부 안내.
신의 요새래.
아, 여기 설명 있다.
이 능선은 삼국항쟁기에 청풍강을 사이에 두고 신라 고구려 백제의 치열한 격전의 현장으로 괴곡능선 자체가 예전에는 천혜의 요새요 지형이 자연이 만들어진 성이다. 옥순대교가 놓인 곳은 예전 충주댐 수몰 이전에는 계곡나루가 있었던 곳이며 옥순대교가 건설되기 이전에는 차도선이 운행되던 곳이다.
괴곡성벽길 능선길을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이정표 있다. 괴곡성벽길 사진 찍기 좋은 명소 0.3km. 이제 300m만 가면 되네. 이제 300m면 다 왔다, 거의 다. 여기 갈림길이다. 이제 옥순대교에서 2.44km 올라왔고요. 여기 사진 찍기 좋은 명소까지 0.2km, 200m 남았습니다. 약간의 오르막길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길로 올라가셔야 수월하대요. 믿어봐요. 일로 가면 약간 수월하대. 이쪽 길은 좀 가파르고.
응.
어디로 가?
나는 돌아갈래.
수월한 길로? 믿어봐요. 그래 써있는데 믿어봅시다. 이제 100m만 남았다. 사진 찍기 좋은 명소 0.1km 100m. 저 앞에 보이네.
아, 힘들어, 힘들어. 저긴 줄 알았더니.
어?
저긴 줄 알았다.
아, 이제 다 왔는데. 얼른 오세요. 아, 드디어 다 왔다.
사진 찍기 좋은 명소.
이곳은 청풍호와 금수산, 옥순대교가 어우러진 풍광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으로 제천 청풍호 자드락길의 진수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와, 아, 좋다. 이야, 아, 멋지다. 와, 오씨, 깜짝이야. 벌레가, 이게 뭐야? 앞에 옥순대교가 보이고요. 그 뒤쪽으로 옥순봉. 아, 왼쪽에는 그 둥지봉, 그 앞에 작은 새바위도 보입니다. 그리고 옥순봉 뒤쪽으로는 구담봉이 보이고요. 아, 뒤쪽으로는 제비봉도 보입니다. 여기서 50m 오른쪽으로 가면 청풍호 전망대가 있습니다. 아, 그래도 높다. 아, 꽤 높이 올라오는데? 와, 사방이 다 보이는구나. 와, 멋있다. 와, 저기 청풍대교 보인다.
청풍가는 그 청풍대교잖아요.
그리고 그 위쪽에 저기 비봉산,
케이블카.
케이블카 있는 비봉산.
와, 우리가 그렇게 많이 왔는데 <laughs> 여기서 다 보이네.
아, 다 보이네. 아, 정말 멋지다.
이제 괴곡성벽길 정상과 전망대를 둘러봤고요. 다시 산 아래로 내려갑니다. 백봉 산마루 주막. 아, 저 있다. 계곡.
옛날에 냄비 주셨던 것 같은데. 이게 무슨 막걸리일까?
보니까 구름이 더 예뻐.
야, 그것도 예뻐요.
백봉 산마루 주막에서 막걸리도 맛있게 먹고 두부도 맛있게 먹고 또 부침개도 맛있게 먹고 다시 산 위로 올라갑니다. 지금 등산로를 따라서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요. 내려갈 때는 계속 그 내리막길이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멀리 옥순봉 출렁다리가 보이는 곳까지 내려왔습니다. 오늘 제천 자드락길의 6코스인 그 계곡 성벽길에 다녀왔는데요. 이 계곡 성벽길은 그 오르막 내리막이 그렇게 또 심하지 않고 마치 마을 뒷동산에 올라갔다 내려오는 것처럼 아주 편안한 코스였습니다. 더욱더 좋았던 거는 그 정상 그 부근에 그 백봉 주막이 있어서 더욱 좋았습니다. 오늘도 계곡 성벽길에서 아주 즐거운 하루입니다.